자, 이번에 할 게임은 제칠 호차라는 게임입니다. 여행자 안내상. 처음 여행하시는 분이라면 좀 더 즐거운 여행을 위해 다음 사항을 숙지해 주십시오. 이동 방향키, 확인, Z 스페이스 엔터, 취소 X, 이에스씨, 스샷, 프린트 스크린. 스샷도 있네요. 게임 폴더 내에 프린트 스크린 폴더에 저장됩니다. 게임 성-, 설정은 에프 원, 재시작은 에프 십이. 기타 의문사항은 게임 폴더 내에 readme 티엑스티 파일을 참조해 주십시오. 음. 오. 시작, 계속, 이별, 계속. 파일이 없죠. 두 개밖에 없네. 시작. 제칠 호차. 여기는 제칠 호차 안. 이 기차는 편도로 운행하는 관광열차로 다른 기차에 비해 객실당 좌석이 적어 공간이 넓고 쾌적하다. 또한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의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한편 이 열차의 종착역에는 아직 사람들이 평생 본 적 없는 빼어난 절경이 있어 신비감을 더하고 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기차의 표값은 정말 터무니없게 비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차를 타려는 관광객은 항상 줄을 잇고 있으며 덕분에 노선은 끊임없이 계속 운영되고 있다. 음... <clears throat> 기차가 출발하자 객실 안은 덜컹거리는 소리로 가득 찼고. 챕터 원 기차 소녀. 기차가 출... 이와 동시에 느릿한 흔들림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이런 풍경은 비교적 안정된 최신의 열차에선 찾아보기 힘들다고 할 수 있다. 그렇다고 이 열차가 구식이거나 고장난 것은 아니다. 잠시만 소리 좀 줄이겠습니다. 크네. 실은 승객들로 하여금 여행의 분위기를 실컷 느끼게 하기 위해 일부러 이렇게 운영하고, 운행하고 있는 것이다. 그나저나 기차가 출발하고 나서 알았다. 이 칸의 손님은 나와 한 명의 소녀뿐인 것 같다. 아, 저기 앞에 있는 객실당 좌석이 몇 개 없다 보니 한 객실에 딸랑 손님이 둘뿐인 건 그렇다 쳐도 소녀 혼자 객실의 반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은 썩 흔치 않을 것이다. 소녀는 왠지 불안해 보이는 표정을 짓고 있다. 역시 이 넓은 객실에 소녀 혼자 앉아 여행을 떠나는 것이 영 불안하게 느껴지는 것일까? 나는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소녀에게 천천히 다가갔다. 안녕하세요? 갑자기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들은 탓일까? 소녀는 화들짝 놀랐다. 하지만 곧 안정을 되찾았다. 오, 일러스트 예쁘다. 아, 안녕하세요. 합석해도 될까요? 아, 네, 그러세요.
음. 오. 소녀와 마주보고 앉은 나는 그녀의 겉모습을 천천히 훑어보았다. 그녀는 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녹색 원피스에 작은 가방을 비껴매고 있다. 가방끈이 어깨 위에 느슨하게 얹혀있는 걸 보니 안에 별로 든 건 없는 것 같다. 게다가 가방 말고도 별다른 짐은 없어 보인다. 다시 말해 그녀는 여행에 대한 충분한 준비를 전혀 갖추지 않은 것 같다. 혼자 여행 중이시죠? 그야 척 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이지만 그냥 의례 그렇듯이 형식적인 질문을 던졌다.
네, 마, 맞아요.
소녀는 말을 마치고서 갑자기 뭔가 깨달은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러니까 실례지만 당신은 혹시 차표 검사하는 분?
에? 아니요.
그렇군요. 그럼 혹시 종점에 도착하려면 얼마나 더 가야 하는지 아시나요?
내가 틀린 게 아닐 거라면 아마 다섯 시간 정도 걸릴걸요?
다섯 시간이라.
소녀는 다시 고개를 돌려 창밖을 바라보았다. 이윽고 갑자기 한쪽 손목을 주무르기 시작했다. 나는 그 모습을 잠깐 바라보다 다시, 다시 입을 열었다. 아마 한 절반쯤 갔을 때 표검사하러 올 거예요. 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소녀는 놀란 듯 고개를 확 돌리며 말했다.
표검사요?
네, 무슨 문제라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표가 없나 보죠?
단지 이렇게 비싼 기차도 표검사를 하는구나 해서요.
뭐 꼭 한다는 건 아니에요. 보통 표검사는 승객이 여유로워 보일 때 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바빠 보인다면 스킵할 거예요.
그렇군요.
그렇게 말하며 소녀, 소녀는 고개를 숙여 손목집을 바라보았다. 그런데 심심하지 않아요? 우리 계속 얘기나 주고받는 게 어때요?
네? 얘기요? 좋아요.
소녀는 내 제안이 제법 예상 밖이었는지 번쩍 고개를 들며 미소를 지어보았다. 게다가 대답하는 목소리마저 크고 명랑했다.
아, 제, 죄송해요. 가족 이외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건 정말 오랜만이라 갑자기 흥분해버렸네요.
자신이 너무 흥분했다는 것을 알아차렸는지 소녀는 얼굴을 붉히며 나에게 사과했다. 그 모습을 보니 제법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라는 게 느껴진다. 음, 뭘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 게 좋을까? 아니, 그보다 난 그쪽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저의 이야기요?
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이야기 같은 거요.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런 질문은 좀 무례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전 남의 인생 얘기를 듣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그럼 좋아요. 우선 제가 당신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볼까요?
제 이야기요? 제 인생은 별거 없어요. 그냥 지극히 평범해요. 더군다나 별로 기억나는 것도 없어서 말할 여지가 없네요.
네? 이러면 좀 불공평하잖아요.
소녀는 풀이 죽은 듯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곧 무엇인가 떠오른 듯 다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좋아요. 그렇담 제가 내는 문제 맞춰보세요.
문제를 맞춰보라고요?
네.
소녀는 활기찬 미소를 지어보았다.
자, 그럼 우선 당신이 저에게 건넸던 두 번째 질문이 뭔지 기억하시나요?
두 번째 질문이라. 나는 기억을 더듬어 보았다. 일단 첫 번째 질문 합석해도 되냐고 물었던 걸 테고, 두 번째 질문이라면, 아, 혼자 여행 중이냐고 물었던 거 맞죠?
네, 맞아요. 저는 혼자 여행 중이에요. 어째서 혼자 여행 중이냐면 전 어릴 때부터 친구가 없었거든요.
친구가 없었다고요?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문제. 제가 친구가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어떤 추측이든 상관없으니 일단 던져보세요. 답을 맞추신다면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음, 그렇게 나오시겠다는 거군요. 좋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이거 꽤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다. 뭐 아직 다섯 시간이나 남았으니 급한 것도 없고 이 아이랑 적당히 놀아줘도 괜찮겠지. 스무고개 같은 건가? 일 번. 스테이지 원. 오, 신기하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되짚어볼까요? 어릴 적부터 저는 친구가 없었습니다.
키워드 찾기. 소녀의 문제를 맞추기 위해선 적극적으로 질문에 나서야 합니다. 어릴. 방향키를 이용해 검정색 네모칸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만약 키워드를 찾았다면 결정키를 눌러주세요. 키워드를 선택하면 정말 그것이 키워드가 맞는지 검증하는 코너로 넘어갑니다. 먼저 친구라는 단어를 선택해보세요. 오. 키워드 검증 코너는 몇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흔들고 있는 근자, 글자들은 핵심 단어들입니다. 커서를 움직여 물음표를 선택한 후 핵심 단어의 앞에서 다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주인공이 그 단어에 맞춰 질문을 합니다. X자를 선택하시면 질문을 하지 않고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짙은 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커서가 이동할 수 있는 길입니다. 음? 물음표를 선택하려면 커서를 물음표 방향으로 둔 후 확인 버튼을 누르세요. 어, 커서 안으로 물음표가 들어오면 방향키를 움직여 핵심 단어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음, 어딜까요? 친구가 없었어. 왜일까? 동물? 사람 관계? 사람, 사... 그쪽이 말하는 친구라는 건 사람이겠죠?
네, 물론이죠. 이런 질문은 좀 이상한 질문이네요.
그죠? 하긴 보통 친구라고 할 수 있는 건 사람 말고는 없다고 해야겠죠. 왜 동물도 친구라고 할 수 있잖아. 음, 동물이 좀 있을만한데. 그쪽에 말하는 친구라는 건 혹시 동물인가요?
음, 아니에요. 저는 동물과 친해져 본 적이 없어요.
음, 없었습니다. 자신의 문제. 스스로에게 문제가 있어서 친구가 없는 거예요?
네.
잠깐의 침묵이 있은 후 그 소녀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친구가 없는 건 제 자신의 문제 때문이에요.
이럼 끝난 거 아니야? 친구가 없는 이유는 제 자신 때문입니다. 특정 질문을 했을 시 소녀가 문장을 더 추가해줍니다. 새로운 문장 속에서 또다시 키워드를 찾아나가면 됩니다. 그 이유란? 집안? 혹시 집이 너무 가난하거나 아니면 너무 잘 살아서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했다던가?
아니요. 그렇게 부유한 집안은 아니지만서도 그렇다고 찢어지게 가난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 또래 아이들이라면 딱히 그런 걸로 걸고 넘어질 부분은 없는 정도였달까.
다시. 병. 혹시 몸에 무슨 병이라도 있었나요?
병이라 백 퍼센트 맞다고는 할 수 없지만 거의 정답에 근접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거다. 추가해주겠다. 헉, 이게 끝이야? 병이 있었다. 스테이지 클리어. 음. 저장합시다. 뭐 답은 대충 맞춘 것 같다만 소녀가 갑자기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불안한 듯 주무르기 시작한다. 한참이 지나서야 소녀가 고개를 들었다.
저 실은 어렸을 적에 불의 사고를 당해서 실명했었어요.
세상에, 그랬다니. 미안해요. 괜히 나 때문에 안 좋은 생각을 떠오르게 만들어서.
아, 괜찮아요. 다 지나간 과거의 일인걸요. 지금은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며 소녀는 나를 향해 눈을 깜빡였다. 그 눈빛은 누구든 간에 정말 푹 빠져들 수밖에 없는 눈빛이었다.
사실 저는 원래부터 사람들과 사귀는데 서툴렀어요. 그런데다가 눈까지 보이지 않게 되자 더더욱 사람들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어졌고요. 어떻게든 그런 문제를 해결해보려 노력했지만 앞도 안 보이는 이런 상태로선 그저 남들이 제게 먼저 다가와 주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친구를 사귀고 싶어도 결국 사귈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어요. 이후 저의 사귐의 대상은 오로지 부모님뿐.
혹시 수술 같은 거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이를테면 각막이식 수술 같은.
해봤죠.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저 같은 케이스는 각막이식을 해도 거부 반응은 아마 없을 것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무엇이 문제였는지 격렬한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이후 여러 번 재수술을 했고 돈도 많이 들어갔지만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잠깐만요. 그렇게 심각한 표정은 짓지 마세요.
응?
아, 아. 나도 모르게 얼굴이 굳어져 있다는 걸 소녀가 말해주고 나서야 알았다.
표정을 월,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주세요. 안 그럼 더 이상 이야기 안 해드릴 거예요.
갑작스런 소녀의 협박을 듣고 나는 피식하고 웃어버리고 말았다. <laughs> 그래요, 그래. 알았으니까. 계속 얘기해봐요.
생활면에 있어서는
어? 챕터 투. 소녀가 그의 목소리와 만나다.
생활면에 있어서는 처음엔 아무래도 많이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 점차 적응하게 됐어요. 그치만 왠지 대화할 때마다 남들에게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점점 사람들과의, 사람들과의 대화는 점차 줄었죠.
결국 줄곧 혼자가 된 거네.
네. 사실 뭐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다고 해도 결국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으니까 혼자나 다름없죠.
소녀는 그렇게 말하며 억지로 웃는 얼굴을 했다. 계속 그렇게 산다면 결국엔 늙어서까지도 계속 고독할 텐데.
네, 그렇게 될 뻔했죠.
그렇다는 말은 뭔가 변화의 계기를 맞이했다는 얘기겠지?
한 일 년 전쯤이었죠. 아버지께서 전근을 가시게 되어서 저희 가족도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이사간 당일날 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집 밖을 나섰어요.
혼자서? 그건 위험했을 텐데.
뭐든 혼자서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니까요. 평생 남에게 의지하며 살 수 없잖아요.
그렇군. 참 굳센 아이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이 터지고 말았죠. 어딘가를 내려가다가 그만 발을 헛디딘 거예요.
세상에.
앞으로 넘어지는 그 순간 정말 너무 무서웠어요. 머릿속이 하얘졌달까. 아무튼 다치진 않았어요. 왜냐고요? 딱딱한 바닥이 아닌 뭔가 폭신한 곳에 떨어졌거든요.
폭신한 것? 혹시 어느 집에서 버리려고 내다 놓은 쓰레기 더미 위에 떨어졌다던가.
쓰, 쓰레기 더미라고요? 생각을 하셔도 어쩜 그런 방향으로. 쓰레기 더미라니 왠지 낭만 없잖아요.
<laughs> 아이, 그랬나? 미안. 워낙 낭만보다는 현실을 중시하는 사람이라. 휴, 소녀분 앞에서 그만 나쁜 습관이 튀어나와 버리고 말았네. 좋아, 그럼 낭만 있게 추측해보자면 그 폭신한 것은 분명 사람?
네. 제가 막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려는데 목소리가 들려왔죠. 괜찮으세요? 하고요. 그 목소리는 참 부드러운 목소리였어요. 목소리의 주인공은 저를 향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그렇게 말하는 소녀의 얼굴이 홍조를 띄었다.
그리고 저는 곧 그 사람의 도움으로 일어설 수 있었어요. 그는 방금 실례했습니다. 어쨌든 안 다치셔서 다행이에요. 자, 다행이네요. 라고 저에게 말했어요. 제가 잘못해서 넘어진 건데 오히려 상대방에게 사과를 드린 왠지 이상하게 느껴졌죠.
글쎄, 이상할 것까진 없지 않을까. 가만 보면 세상에 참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를테면 바로 저 같은 사람 말이죠. <laughs> 아니, 잠깐만요. 저 뻥치는 거 아니에요. 음, 뭐 암튼 하던 얘기 맞아요.
저는 말했어요. 제가, 제가 더 죄송해요. 라고요.
아이고야.
워낙 사람들과 말을 안 한 지 오래되다 보니 하마터면 사, 사과하는 것도 까먹고 안 할 뻔했었죠. 절 구해준 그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혹시 오전에 이사 오신 분인가요? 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그가 다시 말했어요. 이번엔 다치지 않았으니 망정이지 다음번에 계단에서 꼭 주의해주세요. 아무튼 저는 초조한 마음으로 황급히 사과를 하고 다시 계단을 천천히 짚어 내려갔어요. 그리고 몇 걸음 뛰었을 때 뒤에서 그가 나에게 무어라 하는 소리를 들었고 곧 내 앞으로 다시 걸어왔어요. 당신 눈이... 거기까지 말하고 그는 머뭇거렸어요. 전 이미 뭐라고 할지 알고 있었죠. 평소에 집 밖을 나서지면 늘 사람들이 쑥덕거리는 소리가 들려오죠. 사람들은 어딘가 장애가 있는 사람을 보면 마치 사람이 아닌 것을 본 듯하니까요.
소녀는 고개를 떨구었다. 그래서 그쪽의 예상이 맞았나요?
아니요, 틀렸어요.
뭔가 석연찮은 듯 말했지만 소녀는 여전히 웃으며 말했다.
그는 더 이상 눈에 대한 말은 하지 않고 괜찮다면 저와 함께 이 지역 탐방을 나서지 않을래요? 라고 제안해왔어요. 저는 어떻게 대답할까 잠시 고민했죠. 하지만 그 사람은 제 대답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갑자기 제 손을 붙잡더니 저를 데리고 길에 나서기 시작했어요. 그는 발걸음을 천천히 뗐어요. 꼭 잡은 손도 따뜻했고요. 그건 제가 실명한 이후 처음으로 가족 외의 사람에게서 느껴본 따스, 따스함이었어요. 물론 그 당시에는 제법 당황하긴 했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손을 뿌리치고 싶진 않았어요. 분명 그는 어쩌면 함부로 믿어, 믿어서는 안 될 낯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음... 어쨌든 갑자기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과 접촉하게 돼서 분명 어찌할 바를 몰랐었겠네요. 엄청 긴장이 됐을 테니까.
네, 물론 긴장했죠. 하지만 그 당시 감정이 긴장이라는 단어만으로 표현하기엔 뭐라 설명하기 힘든 복잡한 감정이 뒤섞였다고 해야 할까요?
그랬군요. 확실히 다른 사람과의 접촉은 혼자 있는 것보다 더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였죠.
네, 나중에 알았어요. 그가 우리 집 아래층에 산다는 걸. 나이는 마침 한 살 연상이었고요. 어쨌든 그날 이후 저와 그는 친구 사이가 됐고 부모님은 친구가 생겼다고 기뻐하셨어요. 저는 자주 그와 함께 지냈어요. 한 번은 제가 바쁜데 괜히 나 때문에 시간 뺏기는 거 아니냐 그렇게 물었지만 그는 괜찮다. 어차피 자기도 종일 집에만 있는 차에 잘 됐다라고 했죠.
어, 잠깐. 뭔가 좀 이상한데.
네?
그 사람이 하루 종일 집에 있는다고 했다고요? 하지만 그 나이라면 학교에 가야지 않나요?
그렇죠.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래서 뭐라던가요?
<laughs> 그것이 바로 다음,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다음 문제라. 스테이지 투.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그는 종일 집에만 있었습니다.
화면 오른쪽 하단에 꽃잎이 보이시나요? 문제의 답이 간단하게 설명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하나의 키워드로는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몇몇 요점을 찾아내야 합니다. 요점을 찾아낼 때마다 꽃잎의 개수가 하나씩 줄어듭니다. 꽃잎이 전부 사라져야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음, 일단 이유. 신체. 얘도 이거일 것 같은데. 혹시 몸에 무슨 문제가 있었나요? 병이 있어서 치료, 치료를 해야 했다던가.
저도 처음엔 그런 게 아닌가 걱정했었어요. 하지만 그의 부모님께 여쭤봤고 역시 아니었어요.
아, 그렇구나.
병에 걸린 게 아니라는 말은 듣고 나서 한시름 놓았어요. 한시름 놓았어요. 그런 건 슬프니까요.
음, 그 소녀는 많이 신경 써줬군요.
네? 그, 그러니까 그렇다기보다는
<laughs> 부끄러워한다. 어? 오. 집. 소녀는 평소에 다른 사람과 같이 살지 않았나요?
그와 부모님 빼고는 같이 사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이거 아니야? 오, 맞네. 부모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음... 소년의 부모님은 이혼하진 않으셨나요?
아니요, 전혀. 금슬이 좋으셨어요.
음, 이거는 굳이. 한 번 더. 이게 아니네요. 성격, 금슬이 좋았대죠. 소년의 부모님은 뭐 하는 분이셨나요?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 일단 두 분 다 출근은 안 하시는 것 같았으니까요.
출근을 안 하셨다고요?
네, 아마 두 분 다 이미 퇴직하신 것 같으니까요.
그랬구나. 끝. 스테이지 클리어. 너무 잘 맞추는데 내가? <laughs> 스테이지 클리어. 음, 결국 종일 집에만 이유는 못 맞췄네요.
그래요. 사실 저도 몰라요. 남의 사생활에 대해 과도하게 캐묻는 건 별로 좋지 못한 생각해서 저도 더 묻지 않았거든요. 아마 그에겐 별로 설명하고 싶지 않았던 이유가 있었겠죠.
뭐야, 그러니까 사실 그쪽도 몰랐던 거? 그나저나 이야기의 초점이 좀 벗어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 소녀는 그쪽이 실명되고 나서 처음으로 사귄 친구였다 이거로군요.
네.
처음으로 친구를 사귄 기분 어땠나요?
글쎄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뭔가 좀 묘한 기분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저에겐 어둠 속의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였죠. 그 사람은.
아, 제, 죄송해요. 왠지 너무 오글거렸죠.
아니요. 딱 걸맞는 멋진 표현이었어요. 일단 한숨 돌린 소녀는 다시 말을 이어나가기 시작했다.
그와 친구가 된 이후로 삶 속에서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요. 그는 저를 데리고 산책 나가길 좋아했고 저 혼자서는 감히 엄두도 못, 감히 갈 엄두도 못할, 못 낼 곳에 친히 데려다 주기도 했어요. 그는 어느 곳에 잔디밭이 부드럽고 앉기에 좋은지 잘 알고 있었고 어느 건물의 옥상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지 잘 알고 있었죠. 그는 어느 길목에 차가 많이 다니는지 잘 알고 있었고 어느 공원이 가장 조용하고 한적한지도 잘 알고 있었죠. 그는 내가 모를 만한 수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음, 계속 들어보니 그 소녀는 진짜 멋진 사람이었던 것 같네요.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그럼요. 그 소녀에 대해 설명하는 그쪽 표정이 행복해 보이는 것 봐도 능히 알 수 있죠.
네? 그, 그럴 리가요. 사실 전 생각했어요. 저한테 이렇게 호의를 베푸는 게 고맙지만 폐가 되진 않을까요. 그치만 그는 괜찮아. 혼자 이런, 혼자 이런 좋은 데 다니는 것보다 둘이 좋지라고 해서 안심했죠.
그 소녀는 동네에 다른 친구는 없던가요?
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평소에 그에게 놀러오는 사람은 없어 보였어요.
그랬군. 비슷한 처지였었네.
날씨가 좋지 않거나 해서 혹은 그냥 나가지 않는 날에 그는 제게 책을 읽어줬어요. 동화, 소설, 기타 등등. 여러 책을 읽었죠. 워낙 집에 책이 많다 보니까요.
뭐 스스로가 독서광이다 보니 책을 읽어주기도 좋아했나 보네요.
네.
그럼 제일 좋아한, 좋아하는 책이나 글은 뭐예요?
제가 좋아하는 책이요? 음,
음, 음, 일단 그쪽의 사전을 생각해, 생각해봤을 때 왠지 헬렌 켈러 자서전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죠?
예?
그래, 뭐 이해야 되지만 뭔가 너무 올드한 느낌이지 않나? 편견일지도 모르지만 소녀가 좋아하는 책이라면 로맨스 소설, 소설이 어떨까 싶은데 말이지.
아, 그, 그건
아, 내가 너무 쓸데없는 소리 많이 했나? 아, 좋아, 다시 물을게요. 제일 좋아하는 책이나 글이 뭐예요?
<laughs> 뭔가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까봐 말하기 그런데.
예?
제가 좋아하는 책은
좋아하는 책은?
그, 그러니까 숲속의 악마라는 책이에요.
음, 듣자하니 동화 이름인 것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 그 정도면 소녀답죠, 뭐. 소녀는 왠지 부끄러워서 어떻게 다시 말을 이어나가야 할지 모르는 듯 보인다. 그 모습을 보며 나는 그만 웃음을 참지 못했다. 어쨌든 소녀는 곧 부끄러워하는 표정을 바로잡고 말을 이어나갔다.
물론 이 나이에 동화에 빠져 있다는 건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전 그 사람이 동화를 읽어줄 때가 제일 좋았어요.
아마 동화를 읽어줄 때 그 소년의 목소리가 가장 좋았나 보네요. 그러니 무슨 동화를 읽어줘도 마냥 좋았었겠죠? 그쵸?
그럼요. 그의 목소리는 정말이지 너무, 너무 멋져서. 아, 아니, 제 말은 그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laughs> 또 패닉 상태에 빠졌군. <laughs> 주인공이 저 소녀를 너무 놀리는데? 그만 됐어요. 그 맘 다 이해하니까. 솔직히 나라도 주변에 좋은 목소리 가진 사람이 있다면 무슨 말을 꺼내든 설렐 테니까요.
그, 그렇죠. 설레겠죠.
참 정말이지. 속마음을, 속마음을 떠보기 쉬운 성격이다.